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1.19 야생 업데이트에 등장할 예정인 워든, 아주 무섭게 생긴 비주얼과 지금까지 없던 신선한 컨셉을 가지고 등장해 많은 유저의 기대감을 증폭시켰는데요. 이번에 이 신규 몹인 워든에 대한 비밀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초기 워든의 컨셉 아트와 추가로 공개된 워든과 관련된 내용들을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워든이라는 단어는 무언가를 지키는 자 또는 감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물론 워든의 설정이 시각을 포기하고 대신 후각과 청각을 가진 몹이긴 하지만 아주 뛰어난 신경으로 플레이어를 발견하니 상당히 어울리는 이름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다른 이름 후보들이 존재했었는데요. 스토커와 할로우드라는 이름이 공개되었습니다. 스토커는 은밀하게 남을 쫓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할로우드는 속이 비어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워든이라는 이름이 가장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런 이름들이 붙여질 뻔한 이유는 워든의 컨셉 아트나 워든의 프로토타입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은 잠시 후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 이름 후보를 지나 지금의 워든이라는 이름이 선정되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일반적인 몹과 다르게 고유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몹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플레이어 이름은 스티브, 엔더드래곤 이름은 진, 위더의 이름은 시몬스로 각각 특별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들은 사실 개발자들이 농담으로 말한 이름들이지만 마인크래프트 유저들 사이에서 공식적인 이름처럼 사용된 것인데요. 엔더드래곤의 이름이나 위더의 이름은 생소할 수 있지만 스티브는 마인크래프트의 간판 캐릭터로 자리 잡았죠. 이번 워든의 이름 또한 농담 이름이 존재하는데요. 윌리엄이라고 합니다. 뭐 그래도 우리가 엔더 드래곤을 진이라고 안 부르는 것처럼 워든이라고 부르겠지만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워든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공개된 컨셉 아트를 같이 살펴볼까요? 워든의 컨셉 아트를 알아보기 전 스컬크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기의 스컬크는 지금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초기 설정은 주변의 블록들을 녹과 비슷한 물질로 오염시키는 컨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컬크를 뼈로 만든 버전도 존재했는데요. 블록이 뼈로 변화한다니 이건 진짜 괴담이네요. 아, 물론 개발자가 스컬크 촉매 블록이 뼈와 같은 재질로 제작되었다고 이야기하긴 했습니다. 그럼 뭐 뼈라는 컨셉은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것 같네요. 연기를 내며 주변 블록을 오염시키는 버전도 있었고 어두운 색상으로 퍼져나가는 컨셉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퍼져나가는 컨셉도 있었습니다. 일단 스컬크가 퍼진다는 컨셉은 지금까지 계속 유지된 것 같네요. 또 환공포증 컨셉이 있는데요. 구멍이 송송 뚫려있는 징그러운 컨셉입니다. 이 디자인이 확정이 아니라 정말 다행이네요. 게임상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라고 하는데요. 넘어가죠. 또한 다른 스컬크 컨셉도 인게임 디자인으로 공개되긴 했는데 지금 디자인이 가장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스컬크 블록은 주변의 몹이 죽으면 그 몹의 영혼이 블록에 흡수되어 블록을 부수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는 컨셉인데 생각해보면 심오한 설정을 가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확실한 건 나와봐야 알겠지만 많은 괴담들이 벌써 머릿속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스컬크 컨셉 아트를 알아봤으니 이제 워든의 컨셉 아트를 알아볼까요?
워든의 초기 모델 중 하나인 스토커를 먼저 살펴볼까요? 스토커는 뭔가 엔더맨 느낌이 나는 큰 키, 각기 다른 양팔의 길이, 그리고 중앙이 뚫려 있으며 소리에 반응한다는 설정이 있었습니다. 소리에 민감하다는 설정은 계속 유지된 것 같네요. 실제로 인게임으로 구현되었던 스토커를 보면 복부에 있는 건 뼈로 보이는데 지금의 워든 복부에도 뼈가 존재하니 스토커에서 유지된 설정으로 추측됩니다. 큰 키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의 엔더맨처럼 자신의 키보다 낮은 공간엔 들어가지 못해 아예 바보가 되어버리는 꼼수를 막기 위해서인지 낮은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형태로 변경하는 특이한 설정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폼을 바꾸는 모습이 무섭기보다는 멍청해 보여서 폐기되었다고 하네요. 스컬크 디자인과 일치하는 디자인을 의도했는지 스컬크 블록의 다른 버전에서는 또 다른 색상을 가지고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뭔가 기괴하긴 한데 지금의 워든이 더 나은 것 같네요. 스토커의 또 다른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스토커의 초기 컨셉 아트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마인크래프트 개발자는 주민처럼 코가 큰 몹을 좋아하는지 타락한 주민 느낌이 나는 코가 큰 괴상한 괴물도 있었고, 방금 알아본 스토커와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 그리고 그 디자인과 비슷하지만 코가 달려있는 또 코가 달려있네요. 진짜 개발자들은 주민을 좋아하는 게 아닐까요? 아무튼 우는 obsidian과 관련 있어 보이는 우는 obsidian 스토커, 그리고 무성한 동굴에 살 것 같은 이끼 낀 스토커도 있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가장 흥미로웠던 스토커 컨셉은 바로 이 위더 스토커입니다. 지금의 위더와 상당히 비슷하게 생긴 스토커인데요. 가운데 머리가 휴가를 떠난 건지 양옆에 머리만 존재하고 위더의 몸처럼 갈비뼈 형태의 팔이 있는 버전이었습니다. 머리 위에 위더 장미가 있는 버전도 있는데 위더 장미의 어떤 힘을 이용해 특별한 공격을 하는 뭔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 컨셉을 보면 워든이 위더와 관련 있는 몹으로 등장했을지도 모르겠네요. 뭐 워든도 뼈로 이루어져 있고 위더도 뼈니까 관련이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디자인들은 모두 폐기되었고 스토커는 마인크래프트 역사에만 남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컨셉 아트도 확인해볼까요? 워든의 초기 설정인 스토커 외에도 또 다른 워든의 초기 디자인도 존재하는데요. 바로 속이 비어있는 할로우드입니다. 스토커보단 지금의 워든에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은데요. 환공포증 컨셉으로 제작된 할로우드는 무섭기도 하지만 상당히 징그러운 모습을 하고 있죠. 스토커나 워든처럼 소리에 반응하는 컨셉은 그대로 유지된 것 같습니다. 속이 비어있다는 뜻처럼 구멍이 뚫려있는데 프로토타입 버전을 잘 보면 뚫려있는 부분이 엔드 포탈이나 엔드 관문 텍스처처럼 보이는데 엔드 차원과 관련이 있는 몹이었던 걸까요? 아니면 공허와 관련된 몹일지도 모르겠네요. 스토커처럼 마른 몹이 아닌 약간 덩치가 있는 몹으로 등장했고 점차 워든의 디자인을 닮아가는 것이 느껴지는데요. 이 몹과 관련된 워든의 초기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비늘로 만들어진 이상하게 생긴 괴물부터 주민 코 같은 게 달린 괴물, 또 코를 붙였네요. 이쯤 되니 다시 생각이 드는 게 아마 코를 붙인 이유가 개발자가 주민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냄새를 맡을 수 있다는 설정을 부각하기 위해서인 것 같네요. 근데 왜 주민들은 냄새를 못 맡죠?
우린 자면서도 음식 냄새는 잘 맡는데.
아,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근데 왜 말을 끊어?
꽹.
소리를 감지할 때마다 귀를 펼치는 알비노 부엉이를 닮은 생물, 언데드처럼 보이는 해골 가면을 쓰고 있는 썩어가는 생물. 이 생물도 큰 코가 있네요. 입자가 날아다니는 등이 굽은 괴물, 정상적으로 서있지만 갈비뼈가 보이는 괴물. 특별한 점이 있다면 상당히 특별한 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두 몹을 적당히 합친 듯한 기괴한 괴물, 머리에 뭔가 맞은 듯한 황공포증 괴물, 어둠의 조직의 절반만 몸을 담근 것처럼 보이는 괴물. 이 괴물은 귀가 아픈지 귀에서 주황색 피가 나는 것 같네요. 공개된 프로토타입과 가장 비슷하게 생긴 괴물, 아까 봤던 이상한 코를 부착한 검은 괴물까지 상당히 많은 컨셉이 있었습니다. 이 워든의 초기 모델도 신선하긴 하지만 상당한 호불호가 나눠질 디자인 같아 보이긴 하네요. 무섭기도 하지만 좀 징그러운 것 같습니다. 이런 특이한 컨셉의 할로우드를 지나 지금의 워든 디자인이 제작되었는데요. 그렇다고 워든이 바로 제작된 것은 아닙니다. 워든의 또 다른 컨셉 아트를 보시죠. 스컬크 디자인이 정해져서인지 워든의 컨셉도 지금과 비슷하게 자리가 잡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든의 컨셉 아트는 더 존재합니다. 전체적으로 뼈와 스컬크의 조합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 영혼이 빠져나오려는 형태도 존재하고 자수정이 박힌 것 같은 괴생명체 등등 여러 컨셉 아트가 있었습니다. 모습이 어느 정도 정해진 후 워든의 귀도 여러 버전이 있었는데요. 확실히 지금의 귀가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네요. 다른 컨셉 아트를 보면 그냥 토끼처럼 튀어나온 귀, 산호초처럼 삐져나온 귀, 메롱하고 있는 워든이 귀엽네요. 할로우드 버전과 비슷하게 생긴 귀 등 여러 버전을 고민한 결과 지금의 워든으로 등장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은 디자인과 테스트로 만들어진 워든. 아직 마인크래프트에 등장하지 않았지만 마인크래프트에 큰 변화를 가져올 몹인 것은 확실하네요. 여러분은 오늘 알아본 워든의 초기 컨셉 아트 중 어떤 워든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더와 관련이 있어 보이는 위더 스토커가 상당히 흥미로웠는데 워든도 좋지만 기존의 몹들의 설정과 이어지는 새로운 몹들도 많이 등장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 컨셉 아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윌리엄만 알겠죠?